자, 그 다음 이어서 두 번째 예제는 실습 예제 0607입니다. 필기 점수와 실기 점수를 더해서 총점과 평균을 구한다. 우리 예전에 나눗셈을 했는데 나눗셈의 결과가 소수점 이하가 버림 처리됐었죠. 이 부분을 한번 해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기 점수와 실기 점수를 입력받아서 총점과 평균이 이렇게 소수점 이하까지 나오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새 파일 만들겠습니다. Ctrl Shift N 누르고 F9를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EX02로 하면 되겠네요. 저장. 자, 먼저 기본 코드 입력하고 standard io.header, 그 다음 main. 자, 변수 먼저 선언하겠습니다. 이번에는 scanf 쓰지 않고 코드 레벨에서 변수를 선언하고 초기화를 하겠는데 필기 점수 딱히 떠오르는 영어 단어가 없어요. 그럴 때는 필기 점수의 첫 글자 P를 이렇게 영어로 써줘도 됩니다. 약간 콩글리시죠. 자, 이렇게도 많이 써요. 자, 100점. 그 다음 실기 점수. 오케이. 그러면 실. 자, 그래서 95. 자, 이렇게 주고 변수 선언 및 초기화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 변수를 자, 총점 TOT와 average, 자, 이렇게 주겠습니다. 요거는 결과 변수가 되겠죠. 그 다음 TOT는 필기 점수와 그 다음에 실기 점수를 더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평균은 총점을 2로 나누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출력하죠. 자, 필기 점수 땡땡 %d 역슬래시 n 콤마 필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 printf는 복사해서 쓰죠. 그럼 미리 엔터키를 이렇게 들어갈 자리만큼 하나 둘 셋 미리 엔터키를 쳐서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블럭을 잡습니다. 해당하는 영역을 복사하고자 하는 대상이 되는 영역을 블럭을 잡은 다음에 drag and drop을 하면 이동이 된다고 그랬죠. 근데 이때 어떤 키를 같이 눌러요? 맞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drag and drop을 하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컨트롤 키 누른 채로 drag and drop. 이렇게 세 개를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간단하게 뭐 실기 점수, 그 다음에 여기는 평균, 그 다음에 여기는 총점 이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실, 그 다음에 여기는 TOT 총점, 여기는 average. 자, 이렇게 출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볼까요?
자, 필기 점수와 실기 점수 그리고 평균과 총점이 각각 출력이 됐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볼 건 뭐냐면 총점하고 평균이 제가 틀리게 넣었군요. 자, 바꾸겠습니다. 이 부분이 총점이고 여기가 평균이죠. 자, 다시 실행하면 자, 됐고, 우리가 이제 고치고자 하는 부분이 총점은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평균이 사실은 195를 2로 나오면 97.5가 나오죠. 자, 소수점 이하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이 코드를 수정해 보겠는데, 자, 그러면 일단 어디를 먼저 수정해야 되느냐면, 그러면 average 변수가 이게 int형이면 정수 자료형이니까 실수를 표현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이 녀석을 실수 자료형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TOT에서 끝내고 average 변수는 뭐 더블형으로 줄까요? 더블형으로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했더니 어랍쇼, 이번에는 오, i 0이 났습니다. 뭐가 문제죠? 자, 맞아요. 퍼센트 %d는 정수 출력 기호죠. 자, 실수 출력 기호인 퍼센트 %f로 바꿔야겠죠. 자, 실행하겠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엔 또 소수점 이하까지 나오긴 했는데 여전히 정확하게 계산이 안 됐어요. 이유가 뭐냐면, 자, 이 9번 라인에서 이 TOT도 정수, int형이죠. 숫자 2도 정수. 정수와 정수 연산의 결과는 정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자, 프로그래밍에서 실수와 실수 연산의 결과는 당연히 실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정수와 실수 연산의 결과는 뭐가 나올까요? 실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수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 둘 중에 하나, TOT나 E 둘 중에 하나를 실수로 바꿔줘야 실수의 결과가 여기에 기억이 되겠죠. 자, 그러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를 int형이 아니라 실수형으로 바꿔도 돼요. 더블형으로 바꾸고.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 필기나 실기 점수가 정수가 들어온다는 가정에 코딩을 하면 갑자기 이 TOT 값이 실수가 되면 약간 생뚱맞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고쳐야 됩니다. 퍼센트 %F로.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부분은 다 정수예요. 근데 얘만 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에 있는 TOT만 임시로 여기서만 실수로 바꿔줄 수 있는 게 얘 형 변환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괄호 열고 얘를 더블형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그러면 TOT 변수가 여기서는 더블형 실수가 됩니다. 자, 실행해 볼까요? 자, 됐죠. 자, 정상적으로 97.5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책에는 소수점이 한 자리까지 나와 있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됩니까? 자, 퍼센트 %F가 아니라 소수점이 한 자리까지 출력해라. .1f를 해주면 되겠죠. 자, 앞에 우리가 배운 부분들은 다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앞에 배운 내용을 모르고 넘어오면 나중에 따라오기 힘들어요.
자, 실행하면 자, 됐죠. 소수점이 한 자리까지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97.5. 자, 이게 형 변환인데 그럼 여기서 한번 잠깐 생각 하나 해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TOT는 int형입니다. 여기에 있는 TOT는 W형이에요. 그럼 여기 있는 TOT는 W형일까요? int형일까요? 맞습니다. int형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프로그램 전체에 걸쳐서 적용되는 구간이고 이거는 임시입니다. 일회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만 TOT가 W형이다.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형 변환했는데 사실 이 형 변환을 여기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녀석을 이렇게 옮기면 돼요. 이렇게도 결과는 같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할 거라면 형 변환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형 변환하지 않고 숫자 2를 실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2.0, 2나 2.0이나 똑같은 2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실수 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형 변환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실습 예제를 해봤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실습 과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실습 과제는 숫자를 입력받아 홀수와 짝수로 구분해서 아래 결과면처럼 출력하라 이겁니다. 자, 숫자 입력받아서 입력한 숫자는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출력해 주는데, 그러면 뭘 이용하면 되겠습니까? 맞아요. 오늘 배운, 이번 시간에 배운 이거 조건 연산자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조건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2로 나눈 나머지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럼 2로 나눈 나머지면 0 아니면 1이 나오겠죠. 자, 이걸 이용해서 한번 코드를 작성해 보기 바랍니다. 자, 잠시 멈추고 작성하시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성한 코드와 제 코드를 한번 비교해 보시죠. 자, Control Shift N 누른 다음에 F9 과제니까 RE01로 가겠습니다. 자, 저장하시고 sharp include standard io.header main. 자, 숫자 입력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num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printf. 자, 입력화면 좀 볼까요? 자, input number라고 되어 있네요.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input number 땡땡 잠깐 띄었죠. 그 다음 scanf %d pointer num 해주고, 자, 조건 연산자를 쓰는데, 자, 조건 연산자 2로 나눈 나머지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num 변수를 2로 나눈 나머지가 1이냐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물음표, 그러면 printf 홀수라고 해주고 참이면, 그렇지 않으면 거짓이면 printf 짝수라고 이렇게 해주면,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7을 넣으면 홀수, 자, 그 다음에 8을 넣으면 짝수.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근데 지금 책에서는 입력한 숫자를 같이 출력을 했어요. 그러면 입력한 숫자를 아마도 여러분 중에 대부분은 여기에도 입력한 숫자는 입력하고 여기에도 입력한 숫자는 이렇게 처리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 가급적이면 공통된 코드는 반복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코드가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이 입력한 숫자는 이 부분은 홀수든 짝수든 공통으로 출력된 내용이죠. 그러면 이거를 이 안에다 넣지 말고 조건 연산자 밖에다가 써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자, 이게 앞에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 써주겠습니다. printf 입력한 %d는 해주고 %d 자리에는 num 변수를 출력해주면 되겠죠. 자, 실행하면 자, 7, 7은 홀수, 그 다음에 8은 짝수 됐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요 두 줄을 책에다가 이렇게 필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필기 다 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 코드를 약간 좀 수정 한번 해보겠는데, 만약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0이라고 쓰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0이라고 쓰면 홀수와 짝수 위치만 바꾸면 되겠죠? 홀수와 짝수 위치만 바꾸면 됩니다. 짝수가 앞에 오고 홀수가 뒤로 오면 되겠죠? 자, 근데 자, 그럼 1인 상태에서 넣는 1, 요거 지울 수 있을까 없을까요? 지울 수 있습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1은 홀수, 그 다음에 2는 짝수. 왜 이게 가능하냐? 그 이유는 num을 2로 나눈 나머지가 0 아니면 1 두 개가 나오죠. 자, 근데 제가 예전에 설명했습니다만 조건식에서 0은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죠. 그래서 여기로 갑니다. 그 다음에 1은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0을 제외한 모든 수는 다 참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넣는 1은 안 써도 된다. 자, 그래서 되게 이제 코드를 짧게 쓰는 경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는 1 같은 경우는 생략해도 상관없다. 자, 이 부분도 책에 메모해 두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